달기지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임? 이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이구.
아까
아,
Let it go, let it go.
픽 조졌다 얘들아.
왜 주죠?
어?
부정한데 지금? 저희 위도 괜찮아.
와, 메르시아 전판에 같은 팀이었냐?
어. 너 마이크 안 하지 않았어?
나 마이크 했어.
아, 진짜?
마마마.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왜 야타만 한 것 같지?
난 그러면
아, 우리 공격이네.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공격이면은,
아무거나 해 얘들아.
돌진.
이러면은, 아, 뭐야. 로봇, 월벤, 너 야타 아니었어?
어.
맞네. 뭐야, 똑같이 또 만났어?
업고 가자 얘들아.
공격 시작까지 30초.
업고 가자.
음,
이거 본주 라인 유저인데 내가 라인 전장 만져줘야겠다.
강화 중.
언제적 메리코야.
그냥 가볍게 차단하고 할게요.
알았어, 돌아와.
아, 야타 나갔잖아.
아, 다른 사람 차단했다. 씨, 라인님 차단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차단했어.
어, 풀어줄 거야.
범인은 거기 다 나갔어. 안 돼, 조주 빨리 들어와.
4, 3, 2, 1.
나이스.
가자.
공격을 시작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빠바바방.
거기까지 가니. 거기 케어가 안 돼, 거기는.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뭐, 윈선.
방벽 그냥 위로 <laughs> 질러.
뭐, 윈선. 뭐.
오른쪽에 트레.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올라가자.
트레.
님들이 보세요.
트레 내려온 것 같은데? 트레 내려왔다. 트레, 나이스.
트래필 트래필.
저는 윈선 볼 겁니다.
트래컷.
어디가 아프세요?
우리 다 올라갔는데?
지원군이
전 내려갈 겁니다.
우리 다 뒤에 맥! 구경하러 왔다, 내가.
야타 컷. 야타 컷.
나이스. 가자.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가, 그냥 가.
공격력 증폭.
돌진.
막 가. 망치 해둘러, 망치 해둘러.
적을 공격해요.
아나 컷.
죽어라.
치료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애들
야, 메카 컷. 나이스.
제가 함께합니다.
하나 짤.
빙글빙글. 빙글빙글.
트레, 트레, 트레. 망치 해둘러, 망치 해둘러, 망치 해둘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뛰어! 나이스.
오른 잘하잖아.
우리 팀 개 잘하네.
당연한 거 아니야?
어디가 아프세요?
탁지 없어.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강화 중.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부착. 짤.
나이스.
들어와
하나 바로
곧
얘들아.
들어가기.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우리 2층으로 간다, 우리 팀 2층으로 간다.
바바바바바.
애들 다, 나이스. 가자, 가자.
어. 응.
아, 피 없으면 소리 질러, 피 없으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다 피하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슈 컷.
내가 살려주러 갈게.
야, 메카 컷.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아, 씨! 궁 채울 수 있었는데. 맥크리 뭐야, 저거. 우리 힐러 없어요. 빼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할만해? 할만한가?
아니, 그냥
안돼, 안돼.
제가
아니, 할만하지 않아?
죽었어.
필요한 곳으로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
하는 거 같아. 빨리.
진짜 위도우랑 같이 숨어있을걸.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그냥 싸, 그냥 싸. 싸버려, 싸버려.
따발싸, 따발싸. 죽여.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바보.
공격력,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보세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석양이 뭐.
절 믿으세요. 우리
아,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거점 밟아요, 거점 밟아요.
이 라인 있지 않는데?
<laughs>
뭉쳐봐, 뭉쳐봐, 뭉쳐야지 힐 같이 들어가, 뭉쳐야지 힐 같이 들어가.
저 불붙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어요. 아직 여기 있어요.
아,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맥크리, 뒤. 아, 와, 이거 한 칸도 못 먹었어?
어, 안 돼.
한 칸 먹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정말,
먹어, 먹어, 한 칸 먹어.
원숭이 짤.
들어가, 들어가, 거점 들어가, 한 칸 먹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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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래필.
맞아, 한 칸 먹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내가,
끌어도 왜 안, 일이 안 나오네.
가는 중, 가는 중.
에, 에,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야, 메카 짤.
보시지.
아,
안 되겠는걸?
지원이
아,
발키리가 없어.
필요해요.
씨, 씨, 씨. <laughs> 아,
응.
망치 써줄걸.
겐지 질풍참 없어.
겐지 짤. 나이스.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야, 배달, 배달.
아, 현대의학은 참
개피.
안 보여.
놀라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까부로.
이거 좋아하는 트레한테 아야.
1층 가자.
엄호해주세요.
들어와. 1층,
강화
나이스, 아나
1층.
중.
잘랐어. 와, 아나, 이게 아나야.
치료를 시작할게요.
거점 내꺼. 거점 내꺼. 힐해주세요, 제발.
제발, 루시오가
아니, 진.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싸.
점령 중입니다.
거점 먹어요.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 저 불붙었어요.
루시오 무섭다.
거점, 거점, 거점. 뒤에.
거점을 차지합니다.
거점, 거점, 거점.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타님 물리마 소리 질러.
지원이 필요합니다.
땡.
전 소중하니까요.
야, 이거 안 되냐?
야, 뺄 수 있게 도와줄게.
우리 다시 싸워요.
이제야 도망가. 야호.
공격받고 있어요.
곁에, 곁에. 알려주세요.
절 믿으세요.
제발,
어디 가세요?
안 되겠다, 이거.
공격력 증가.
아깝다.
필요했어.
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이겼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이스, 가자!
내가 먼저
궁극기가
저 갈리스킬
가야지.
준비됐습니다.
있어요. 갑시다. 거점 가자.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불 잘랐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해봐.
치유의 물결, 가동.
내가 이렇게 해줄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laughs>
가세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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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어.
가자, 가자. 우리 거점 가자, 거점 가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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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강화 중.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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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지원이 필요합니다. 점령 중입니다.
<laughs>
1라운드 종료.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배고파.
사과 주스? 사과 주스? 내일 먹을게.
아, 저 여기는 트레를 아예 못 보네.
버터 사왔어? 먹자. 근데 찌개도 많이 남았는데. 김밥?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엄마 뭔데?
나 힐러 하고 싶어요.
어디서 났는데?
엄마.
아, 그래? 한 줄 실속 김밥? 그냥 기본 아니야? 이거 나 겐지 돌려 먹으라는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이고, 왜 얼음코.
야, 주주제 왜 저러냐?
이랬다.
쟤 누가 뭐라 했어?
그 사케 나쁘진 않은데 나한텐 좀 약한 것 같아. 예상대로 술 맛이 뭔지 모르네.
아, 야, 왜 그래?
뭐야, 갑자기 왜 원힐 됐지?
주주 왜 그래?
괜찮아. 내가 다
야타 열심히 케어해야 되는데 내가 부족했나 보다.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게.
누가 힐 가져갔어? 아, 모이라 있구나. <laughs>
적의 공격까지
오일한 딜러야.
야, 야타 주라. 야타 잘하는데.
30초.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coughs> 솔직히 주주가 캐리했어 우리 이거.
맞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그래?
뭐 이럴 때 힐러 유저가 많어.
네. 아, 좀 트레가 야타 있어야 좋은.
어디가 아프시나요?
고마워.
아니, 저분 힐 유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
다음에 한탕 쏘지.
응.
전작을 보니까.
X?
5, 4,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왜? 누가 상대 못 던지나?
1.
제가
생무새다
공격이
보살펴드리죠.
생무새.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행운에 뭐
우주 한조도 잘하겠지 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잘하는걸?
제가 보살펴드리죠.
발소리 난다, 발소리 난다. 헉, 잘 빠졌다. 어디까지 가, 얘들아.
어디가 아프세요?
응?
누가 나 쏜 거야?
이렇게까지 있어도 되는 거야?
강화 중.
뭐야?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제가 왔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힐이 안 차는데 좀 빼봐봐. 힐이 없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모이라 힐 늦게 차는 거 아시죠?
게이지라 가지고. 형님 뒤로 와.
적이 절 공격해요.
뒤로 백, 백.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아닌가요? 요?
공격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방금 딜했어 너 맞지?
아.
공격력 증폭.
살려주세요.
공격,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살려주세요.
아, 솔저. 아, 시프트 풀 겁내 안전해.
모두 함께 싸웁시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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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거점에 윈스, 거점에 윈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뒤로 오래니까.
미친 것 같아요. 안 죽어.
뭐?
모이세요.
태호?
더러비어 자격 좀.
왜?
거점을 방어해요.
아 이거 조짜만 하다가 이거
그래?
의사가 필요한가요?
스스로 당할 것 같은데.
거점을 잃었습니다.
괜찮겠지 뭐. 빨리, 빨리
아이고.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익혀먹으면 괜찮겠지 뭐.
공격력 증가, 적을 쫓아주세요.
아이고, 예쁘네.
잠깐만, 이거 라인님 이거 방어, 이거 좀 막아주라. 야, 이거 뭐야.
솔저 컷.
공격력 증폭.
케어하고 있어.
제가 곁에 있어요.
원숭이 컷.
라인 잘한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로드 컷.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응. 나, 내가,
의사가 필요한가요?
그래
상대 8초 빠졌어요. 야타 나왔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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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제게 합류하세요.
개선은 언제나
야, 라인 나왔다.
잘해 지금?
공격력 증폭.
어? 레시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어디가 아프세요?
어 그렇다. 왜? 나 출근할 때 가면 되지.
나자네?
짠, 빠밤.
왼쪽에, 뭐야, 민스, 뭐야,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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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뭐라 하시더나?
정크 있다, 정크.
프레쉬.
그래, 힐룸 메르시야.
왼쪽 2층에 라인, 왼쪽 2층 라인.
치료를 시작할게요. 적이 절 공격해요.
네, 비드왓.
메르시 컷.
준비됐어요.
알려주세요. 제발 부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거점, 거점, 얘들아, 거점.
영웅,
간절히 비나이다.
자리야 컷.
제가 왔어요.
소자 컷. 정크필.
덩크 잡으러 가자. 아, 죽었네.
야, 라인 어디가? <laughs> 정크는 여기 있어서 안에 있으라고, 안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잘 봐, 내가 큰 그림. 하나, 둘, 셋.
와, 뭐야?
야, <laughs> 터졌다.
와, 깼다.
뒤로 백. 상대 공 너무 빠졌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솔저 공만 빠졌나? 가려나. 왼쪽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런 또라이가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있다니.
솔저 개잘 쏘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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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자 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전 살고 싶습니다. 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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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소.
이렇게 볼 수 있어.
아, 살려주세요.
오른쪽에 정크, 오른쪽에 정크. 라인님, 저 조심해. 거기 뒤에 정크 있어, 뒤에 정크 있어.
안 돼, 난 얘를 잡고 싶은데.
모이라 킬디그 먹기 쉬워.
어?
야, 왜 이렇게, 야, 저거 맥크리 왜 이렇게 앞에 나가, 맨날. 온다, 온다.
근데 한 방이야?
야, 이거 자리야 보이냐? 자리야 보이냐?
쫄궁이어서? 아, 정글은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궁 쓰면서 되나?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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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나일벤, 나일벤. 어, 오른쪽에 정크, 오른쪽에 정크.
맞다.
2층까지 가도 나 야타 못 가서.
아타 1핀.
조심하세요. 나 궁 생겼어, 덕분에.
역시 저렇죠.
일로, 일로.
하나 자르고.
아, 메르시 그 궁인데?
이 새끼 발키리 쏜다, 병신아.
아, 왼쪽에, 2층에 라인, 라인 떨어졌어, 라인 떨어졌어.
괜찮아, 나에겐.
어, 야, 나 죽어.
리나?
아.
공격 사기.
아, 야, 나한테 망치 쓴 뭐야, 이거.
공격 사기.
근데, 거점, 거점, 거점.
하게 밀.
아, 우리 다 죽었나?
빵, 까비.
요스탄.
아, 우리 메르시가 없구나.
점수 2대
메르시 있어야 돼.
빨리 나가느라 바꿨었는데.
상대 발키리 개 쌍놈 새끼. 아, 뒤지질 않아 진짜. 발키리 타이밍 때 우리가 맥크리 석양으로 막아줘야 되는데.
한 10분? 어, 씻어.
아, 힘들다 얘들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저분 야타 드려요.
아까 그대로 조합 가자 얘들아.
공격대 조합?
처음 했던 조합. <clears throat> 원래 모이라 사기라 괜찮은데. 아, 갑자기 또 조합 안 맞춰주네 다.
아, 뭐야, 저분도 메르시 하시는 거야?
너무 기분 좋다.
메르시 하실래요?
적의 공격까지
기분이가 너무 좋다.
빨리 가야 되는데. 나 원힐이야. 힐러 해야 돼. 내가 메르시 줄게.
절 믿으세요.
내가 야타 해야지. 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피스트 있다 얘들아.
알겠어. 메르시 머스트길래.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강화 중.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야, 토르비욘 나왔어.
치유의 물결 가동.
필수 소리 나는데, 코코볼?
코볼짤.
나이스. 조합 이제 보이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힐 한 번만 리시아.
야, 살려줘!
힐 한 번 받고 싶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힐 한 번.
애들 왼쪽으로 오는데.
힐 한 번 받아줘 힐 얘들아.
왼쪽 온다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메르시 필, 메르시 상대 메르시 필.
제가 공격력을
은피 개피.
상대 메르시 짤. 해봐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거점 방어돼요.
아, 뭐야.
안 돼!
돼지고기 필, 돼지고기 잘라 이거.
어,
돼지고기 짤.
치유의 물결 가동.
저도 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야, 다 치명상이야.
적을 몰아내주세요. 공격기가 준비됐습니다.
형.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이거 안 써도 됐었는데.
적을 쫓아주세요.
아, 오른쪽으로 코코볼 온다. 오른쪽 코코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마지막이다, 쟤네 마지막.
치유의 물결 가동.
죽여주세요, 나이스.
한 번 더 누르면 써지는 거. 야?
아, 진짜 로드호그 잘한다.
얼마 안 남았어요.
맞나? 나 처음 알았잖아.
파라 나왔어, 상대 파라 나왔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까지 가는 줄 알았어. 아, <laughs> 진짜. 그런 거였어?
아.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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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야, 오리사 캐리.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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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종료.
너
나이스.
다시 가볼까?
와, 힐, <laughs>
하는 거랑.
점수 2대
힐 이번에 2만 넘겠다.
떨어질 때 왔는데 이게 원래 나, 하나면 안 하는구나.
야, 얘들아, 주주 목소리 존나 이뻐. 야, 주주야 말해봐.
왜 그려.
한 번 더.
그런 말 하면 나간다고요, 님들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유, 우리 엄마 목소리 닮아가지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주 애기 중.
어.
아, 포그라다.
한
<laughs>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미친년이네 저거. 각건배 아니냐, 각건배 저거. <laughs> 와.
혹시 메갈 해주세요.
야,
세 글자? 윈스턴.
잡아. 자, 나는.
세 글자인 것도 뭐 있지?
한 방에 응.
뒷점바. 아니다. 디바도 세 글자잖아.
아니, 모음이 들어가야 한다고, 이게.
D, D, V, A. 세 글자인데? D, V, A.
야, 얘들아, 세 글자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D, <laughs> V, A. 세 글자만 한대잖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주주 츤데레 자식.
당신의
오이,
뒤질라고 이뻐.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안다고. 그 모음이 이렇게 있는 거만.
<laughs> 겸둥이.
어? 안 들려요.
미친년 저거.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모음이 이렇게 있는 캐릭터만 한다 했거든. 그러니까
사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그 모이라 오리사밖에 없다 이거.
<laughs>
3, 2, 1.
나 두 개밖에 안 한다. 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파이팅. 우리도 시간 별로 없어.
아, 진짜가.
시간 별로 없어.
이게 지구 끝까지 가야 돼, 근데 이거는.
한 세 번 만에 밀어야 돼, 세 번 만에.
끝까지 가야 돼.
토르비 포탑 있다 얘들아.
아, 조준이 왜 안 들어왔잖아.
오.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젠야타 있다.
토르비 포탑 너무 아파.
깼어, 깼어.
메이 있어 메이
우리
증가.
얘들아. 야타필 야타필.
거기 있으면 못 살리는데.
치유의 물결, 가동.
안돼 안돼. 오, 나 살았다. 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거 펄스만 채우면 이긴다 씨발.
메이 벽 빠졌어, 메이 벽 빠졌어.
야 야사 반피.
메르시, 치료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야야, 저거 뭐냐 이름 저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메이필 메이필.
제가 보살펴드리죠.
메이 방벽 빠지고 얘들아. 상대 야타필.
다 자름, 다 자름.
은지야 나오는 거 리스폰 꼬아줘.
공격력 증가.
그거 질 그만하고.
너 왜 못 먹는 것이오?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너 뭐라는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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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적을 쫓아주세요.
아, 뭐야. 방 터졌네.
어, 상대도
아, 우리 팀 뭐하는?
디바 한 칸만, 뭐야, 더 한 칸 먹은 거 아니야?
많이 뺀. 아니야 아니야.
우리 팀 뭐하냐고.
아, 조금만 하면 되는데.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어이없게 죽었다.
나 힐 줘.
지금 야타한테 해봐야 돼, 야타한테 해봐야 돼.
아, 우리 팀 뭐하는데?
그 메르시 없어. 메르시 가는 중. 메르시 지금 가는 중. 라인님 빠져봐. 힐 줄게. 빠져봐, 빠져봐.
시간이 없어요. 공격!
아나짤 아나짤.
맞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뭉쳐요.
어, 서울로 가, 서울로 가.
야, 메르시 발키리 없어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아, 뭐하는데?
미안.
와이.
메르시와 발키리 없냐 이거? 아, 막았다 막았다.
대신 세피야.
Nice nice nice. 메르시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메르시 존나 이뻐.
끝났는데, 근데?
진짜 오리사 캐리다. 아.
메르시 캐리지.
<laughs>
캬피야.
진짜 존나 도도한 년이네 저거 진짜.
최고의 플레이.
아, 미쳤어 저거.
오리사 진짜 캐리다. 아, 씨. 짜증나네. 아, 너무 잘해서. <laughs> 상대 정신도 못 차렸다.
에헤이.
아, 뭐, 오리사.
30.
오브젝트 51.
<laughs>